모두 자리에 앉습니다.
우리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는 젊은 평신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잠에서 깨어나십시오. 이사야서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비추십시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언제 눈을 뜨는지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집니다. 하루라도 늦기 전에 진리의 눈을 떠야 돼요. 우리가 잔다는 것은 긴장을 다 풀어놓은 시간이지 않습니까? 모든 것을 다 풀어놓지 않으면 잠에 빠져들지를 않잖아요. 육신도 잠을 자지만 영도 잠을 잡니다. 그래서 영의 잠에 빠지면 긴장을 할 수가 없어요. 영이 긴장한다는 말은 우리가 하느님의 영과 악한 영을 예민한 분별력을 가지고 지켜본다는 뜻입니다. 근데 세상 잠에 취하게 되면 영적인 긴장이 다 풀어지고 이게 하느님으로부터 온 건지 악으로부터 온 건지 구분을 못해요. 재미있으면 그냥 다 따라가고 호기심이 들면 다 따라가게 되어 있어요. 점이나 한번 볼까? 타로나 한번 볼까? 아유, 재밌겠네 하면서 그냥 따라가게 돼요. 이게 무서운 건지를 모르는 거예요. 하지만 하느님의 눈을 뜨게 되면 죄 짓기가 점점 더 어려워져요. 왜냐하면 그게 나에게 고통을 주기 때문에 그래요. 그전에는 죄 짓는 게 그냥 재밌었는데 점점 더 죄 짓는 게 싫어지게 돼요. 자꾸 힘드니까 성령으로 하여금 근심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잠자는 상태와 죽어있는 상태는 멀리서 봐서는 똑같죠. 하느님을 믿긴 믿는데 안 믿는 것처럼 살 수가 있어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 수 있죠. 욕심 여전히 있죠. 은밀한 죄들 있죠. 다툼 있죠. 미움, 시기, 질투, 거짓말, 근심, 두려움 그대로 있어요. 하느님을 믿는 게 도대체 뭔지를 잘 모를 때가 있어요. 지난 시간 우리가 은밀하게 죄 지은 게 있다면, 아, 이런 말씀은 나에게 하는 말씀인가 하고 생각 들 수 있어요. 이런 찔림이 오면요, 아, 나는 적어도 죽은 사람은 아니에요. 죽은 사람은 아예 찔림이 없어요. 잠자는 사람 옆구리 쿡 찌르면 콱 깨잖아요. 잠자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다행입니까?
근데 그렇다고 해서 아, 나 죽은 거 아니네, 다행이네 할 것도 아니잖아요. 분명히 잠자는 사람 깨어나라고 하셨어요. 근데 문제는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라고 생각은 수도 없이 했단 말이에요. 이게 우리에게 곤혹을 주는 거예요. 내가 영적으로 잠이 들어있구나, 깨어나야지 라고 아주 많이 생각을 했단 말이죠. 하느님 계획이 이게 아닐 텐데. 근데 변화가 되지 않는 걸 어떻게 합니까? 잠든 상태에서 일어나고 싶은데 몸이 말을 듣지 않으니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는 우리 모두가 갖고 있는 고민이에요. 저도 수도자로서 갖고 있는 답답함입니다. 하느님께서 우리더러 거룩해지라고 하셨어요. 사랑하라고 하셨고 용서하라고 하셨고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라고 하셨잖아요. 도무지 안 되는 걸 어떻게 해요? 그죠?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은 내가 그 명령을 내리신 주님께 믿음을 잘 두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거를 거룩한 것도 사랑하는 것도 용서하는 것도 내 힘으로 하려고 어떻게 해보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하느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하느님은 우리에게 거룩하고 사랑하고 용서할 수 있는 힘을 주셨어요. 이 힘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힘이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고 말씀을 듣고 성체를 받아 모시면 이게 된다라는 건데 우리가 이 부분을 제대로 못 믿고 있기 때문에 아직도 그것을 내 힘으로 하려고 바둥바둥거리고 안 되니까 실망하고 거기서 포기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 창세기 39장의 말씀을 오늘 조금 소개해드립니다. 제가 지지지난주에 요셉의 이야기를 왕창 들려드렸는데 바로 그 얘기예요. 이 얘기의 시작 부분입니다. 요셉이 끌려가고 있는 거예요, 이제. 요셉은 이집트로 끌려 내려갔다. 파라오의 내신으로 경호대장, 그때 보디발이라는 사람이 경호대장이었어요. 파라오의. 이집트 사람 포티파르가 요셉을 그가 끌고 온 이스마엘인에게서 사들였다. 주님께서 요셉과 함께 계셨으므로 그는 모든 일을 잘 이루는 사람이 되었다. 그 주인은 주님께서 요셉과 함께 계시며 그가 하는 일마다 주님께서 그의 손을 통해 잘 이루어 주신다는 것을 알았다라고 되어 있어요. 포티파르라고 하는 그 이집트 그 경호대장은요, 요셉과 하느님이 같이 계시다는 것을 보고 아는 거예요. 대단하지 않아요? 그 이방인이 그걸 어떻게 알았을까요? 그렇죠? 여기서 하는 일마다 잘 되리라 라는 말이 우리의 마음을 잡아끕니다. 이걸 한자어로 어떻게 표현하냐면 만사가 뭐다?
형통이다. 만사가 형통이다. 형통이라는 단어를 찾아보니까 그 자체의 뜻이 이거예요. 모든 일이 뜻과 같아 잘 되어가다. 형통이라는 말 자체에 만사가 들어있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좋은 단어입니까? 그런 형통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를 하고 있는지 생각해 봐야 돼요. 잘 풀리는 거예요. 잘 풀리는 거. 그죠? 술술술 풀리는 거. 잘 풀리는 집 있잖아요. 그죠? 근데 창세기 39장을 보면요, 이게 왜 형통인가 생각을 하게 돼요. 이제부터 나오는 얘기들이 기가 막힌 얘기들이잖아요. 어떤 형통이었어요? 이집트의 노예로 팔려가는 형통이에요. 누명을 쓰고 억울해지는 형통이에요. 감옥에 갇히는 형통이. 이게 무슨 술술 풀리는 거예요? 이상하잖아요. 성경에서 말하는 하는 일마다 잘 된다라는 것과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은 하느님이 내게 주신 사명대로 준비되어 가다라는 뜻이에요. 이해가 되세요? 조금 더 설명하자면 하느님이 내게 주신 삶이 있잖아요. 사명이 있잖아요. 조금 어려운 말이죠. 하지만 우리가 좋아하는 노래죠. 사명대로 잘 되어가고 있으면 이게 바로 형통이라는 거예요. 요셉의 사명은 뭐였냐면요. 그 가나안에 기근이 들잖아요. 완전히 먹고 살 게 없어졌어요. 기근으로부터 백성들을 살려내는 게 요셉의 사명이었어요. 그러면 지금 요셉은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잘 준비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차근차근 준비되는 과정 안에 있는 거예요. 비록 그 과정에 끌려가고 누명 쓰고 감옥에 갇히는 어려움은 있었잖아요. 하지만 잘 준비돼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요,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은 내가 처한 상황과는 별로 상관이 없는 거예요. 상황이 좋고 내 뜻대로 잘 풀려야 형통이라는 게 아닌 거예요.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어도 그 과정을 통해서 내가 준비되어져 가고 있다면, 하느님 뜻대로 잘 가고 있다면, 그게 하느님 하는 일마다 잘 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생각한 삶이 아니고 내가 생각한 길이 아니더라도 하느님 뜻대로 가고 있으면 잘 가고 있는 거예요.
이 하는 일마다 잘 되리라는 말 바로 앞에 하느님께서 함께 계시기 때문이라고 그랬잖아요. 이게 같은 표현이에요. 이 말은 성경에 엄청 많이 나옵니다. 누구와 하느님께서 함께 하셨다라는 말이요. 이거는요, 막 신비에 막 영에 취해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것은 앞에 말한 것과 거의 비슷한 의미로 쓰이는 거예요. 하느님이 허락하신 내 삶을 잘 살고 있는 것. 성경은 그것을 하느님께서 그와 함께 하신다라고 표현해요. 사무엘 상권 16장을 보면요, 다윗을 처음 만난 신하가 다윗을 보고 느낀 점을 얘기해요. 제가 베들레헴 사람 이사이에게 그런 아들이 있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비파를 잘 탈 뿐만 아니라 힘센 장사이며 말도 잘하고 풍채도 좋은데다가 주님께서 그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사람도 그걸 봐요. 다윗이 주님과 함께하고 있는 거를. 되게 이 사람들 정말 대단한 거 아니에요? 여기서도요, 다윗은 어떤 신비감이나 기적을 보여주지 않았어요. 그저 자기 자리에 충실하게 살아가고 있었어요. 하느님과 함께 산다는 것은요, 쉽게 말하면 내 주어진 자리에서 충실하게 산다는 말이에요. 이 삶을 하느님께서 이끌어 가신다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비교하지 않고 그냥 무던하게 충성스럽게 살아가는 거예요. 하느님의 인도하심, 이 삶을 인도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는 것 자체가 하느님과 함께 살아가는 거예요. 되게 쉬운 것 같으면서 좀 어렵죠. 성경이 계속 말하고 있는 게 이거예요, 바로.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느냐, 어떤 조건에 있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그 자리에서 어떻게 살고 있느냐가 중요하다. 충성스럽게. 많은 사람이 이렇게 못 살아요. 네, 인정해야 돼요. 늘 원망하고요, 불평하고요, 비교해요. 그 이유는요, 다시 돌아가서 믿음이 없기 때문이에요. 어떤 믿음이냐면 이 삶을 하느님께서 인도하신다라는 그 믿음이 없기 때문에 내 힘으로만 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게. 그 자리에서 충실하게 살지를 못하는 거예요. 다윗을 보면요, 다윗의 장점이 뭐냐면 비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건 진짜 장점이에요. 다윗은 살면서 늘 좋은 조건이 아니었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다윗은 원망과 불평이 없었어요. 성경에 한 번도 안 나와요.
하느님께서 귀하게 여기신 게 바로 이 부분인 것 같아요. 다윗에겐 7 형제가 있었어요. 다른 형들은 다 집에서 놀았어요. 그냥 놀고 먹고 했어요. 다윗은 뭐 했어요? 뭐 했더라? 어렸을 때? 태준아, 도와줘. 다윗이 양을 쳤어요. 목동. 다윗은 양을 쳤고 형들은 뭐예요? 양아치였어요. 그죠? 다윗이 몇째냐면 막내한테 계속 일을 시키고 자기들은 놀고 먹고 마셨어. 양아치지. 그치? 다윗이 왕이 됩니다. 나중에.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어떤 특별한 교육이나 무슨 학교를 다녀서 된 게 아니에요. 목동으로서 자기 일을 충실히 하다 보니 왕으로 준비되어져 가는 거예요. 다윗이 누구랑 싸웠다고요? 골리앗과 싸웠잖아요. 골리앗 어떻게 싸웠다고요? 뭘로 싸웠다고? 돌. 짱돌 5개. 근데 5개가 아니라 하나밖에 안 들었어요. 짱돌을 어떻게 던졌지? 이거 그냥 던졌어요? 모르지, 태준이는 잘. 다음에는 사무엘 상권을 좀 써볼까, 우리? <laughs> 네, 미안하다. 토하려고 그래, 지금. 이 가죽끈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탁 한 거, 이거 엄청 센 거예요. 뭐야? 팔매질, 팔매. 다윗이 짱돌을 팔매질해서 맞박에 그냥 꽂은 거야. 이거 어디서 배웠어요? 다윗이 골리앗 거인 2m가 넘어요. 용기가 있어야 되겠지, 용기. 그 다음에 기술이 있어야 되잖아. 이 용기와 기술 어디서 나온 거예요? 학교 다녔어? 목동 일 하다 배운 거예요. 어떻게? 목동 일 하다 보면요, 늑대를 쫓아야 돼. 늑대 앞에서 용기 있어야죠. 기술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기 일을 충실히 하다 보니 준비가 된 거예요. 어디 가서 뭘 배워오고 좋은 환경을 다 갖추면 뭐가 좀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하지만 사명을 위한 준비는 하느님께서 그 자리에서 시켜주세요. 맡겨주신 자리에서. 좀 어려워도 원망, 불평 할 것이 아니라 감사하고 충심을 다할 수 있는, 그럴 감당을 할 수 있는 사람을 준비시키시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마음을 다할 수 있는 사람을 준비시키시는 거예요. 그 사람이 바로 하느님과 함께하는 사람이에요. 상황과 조건 물론 달라지면 좋죠. 이것을 바꾸기 위해서 우리는 목숨을 걸어요. 보통. 여기에 매몰돼요. 이러다 보면 하느님은 없어요.
그 자리에서 하느님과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게 신앙이에요. 신앙. 내 자리에서 하느님과 함께 사는 법을 배우는 거. 이것을 어떻게 잘할 거냐. 팁이 하나 있어요. 진짜 중요한 팁이에요. 이거는 제가 잘할 수 있는 부분이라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내가 하는 일에 가치와 의미를 부여하는 거예요. 저는 굉장히 사소한 거에 의미를 부여해서 사람들에게 욕을 먹곤 하거든요. 여러분들은 저희 그런 부분에서 꼰대를 느끼죠, 제 안에서. 이거 하지 않으면 내가 하는 일에 충실할 수 없어요. 극단적으로 말하면 그래요. 누가 하느님과 동행할 수 있느냐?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에 가치와 의미를 부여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세 명의 인부가 일을 하고 있어요. 세 명에게 묻습니다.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첫 번째 인부가 대답합니다. 보면 몰라요? 벽돌 쌓고 있잖아요. 두 번째 인부에게 물어요. 똑같이. 아, 나는 지금 일당 10만 원짜리 일을 하고 있습니다. 셋째 인부에게 물어요. 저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크고 가장 아름다운 성당을 짓고 있는 거예요. 대답이 다 다르죠. 이거 왜 다른 거예요? 자기가 부여한 가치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첫 번째 사람은요, 그냥 내가 하고 있는 일만 봤어요. 일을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두 번째 사람은요, 그것을 물질로 계산했어요. 세 번째 사람은요, 내가 지금 하느님의 집을 짓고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 같은 일을 하고 있지만 그 일을 하는 사람이 다른 가치를 부여하면 전혀 다른 생각을 하게 돼요. 그 사람의 하루는 달라지죠, 완전히. 이거 왜 그런 거예요? 다른 가치를 부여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가 늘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일이라고 생각하고 또 그것을 경제적으로 환산을 하면 늘 불평과 원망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당연한 거예요. 왜 그런 거예요? 다른 일과 비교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나는 일이 많네, 적네. 나는 돈을 많이 버네, 적게 버네. 비교가 가능해요. 하지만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소명이면요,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제일 중요한 일이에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세상에서 가장 가치로운 일인 거예요. 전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어요? 용비야?
무슨 일하고 있어요? 요즘. 가치 있는 일. 그게 뭐야, 그게? 생명 뮤지컬. 고맙다. 뮤지컬에 저는 지금 매몰되어 있거든요. 그죠? 보면 알잖아요. 저에게 있어서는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판단하든 상관없어요. 저에게 있어서는 생명 뮤지컬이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이 자리에서 가장 가치 있는 일이에요. 제발 나중에 하느님께서 너 잘못 생각했다라고 하시지만 않으면 좋겠어요. 가치 있는 일이기 때문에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아, 미안하다. 힘들어. <laughs> 미안하다. 힘들어. 힘든데 가치 있게 힘들어요. 나는 가치 있게. 제가 힘든데 의미가 있어요. 제 삶에도 의미가 있고 분명히 가치가 있을 거예요. 우리 도와주시는 배우님이 계시거든요. 이 두 분께서 정말 저희가 교통비 정도밖에 못 드려요. 근데 그분들께서 자기의 일을 다 접고 이곳에 오시는 것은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내가 하고 있는 일을 경제적으로 계산하지 않고 가치로 계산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의미 있는 일이라고 보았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예요. 이럴 때는 원망과 불평이 있을 수가 없어요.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제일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셰익스피어가 했다는 얘기도 있고 마틴 루터킹이 했다는 얘기도 있는데요. 흑인 청소부가 거리를 쓸고 있었어요. 근데 너무 화가 났어, 그날따라. 아니, 이거 내가 뭐 현타가 온 거야. 그래서 지나가던 셰익스피어인지 마틴 루터킹인지 물었어. 너 왜 이렇게 화를 내? 했더니 아니, 백인들이 어지럽혀 놓은 걸 내가 지금 왜 이렇게 치우고 있어야 되는지 모르겠다고. 이거 왜 이래야 되는 거 모르겠다고. 백인들이 더럽혀 놓은 곳이라고 이곳은. 했더니 그분이 뭐라고 했냐면요. 그게 아니라 너는 하느님 나라의 한 모퉁이를 청소하고 있는 거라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하느님 나라의 한 모퉁이를 깨끗하고 아름답게 가꾸는 일이에요. 그것이 일로 느껴지고 돈벌이로 느껴지는 순간부터 불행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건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문제거든요. 우리는 늘 전자를 선택하지 않아요. 우리는 열심히 공부해요. 왜 열심히 합니까? 장학금 타려고요? 좋은 직장? 월급 많이 받으려고? 라고 대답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왜 의미가 왜 없어? 세상적으로는 의미가 있어요. 하지만 하느님 안에서 어떤 의미인지가 정확하게 나타나지가 않아요. 그 의미를 부여할 수가 없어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어떤 의미인지를 정확히 말할 줄 알아야 돼요. 누군가에게 말할 줄 알아야 돼. 그 말의 의미가, 말이 장학금 타기 위해서, 월급 많이 받기 위해서라고 한다면 세상 사람들과 다를 게 하나도 없죠. 적어도 우리 신앙인으로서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의미를 부여할 때는 그렇게 얘기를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 젊은 평신도들에게 교황님께서 주시는 메시지일 거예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어떤 가치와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 하느님 나라를 위해서 또는 하느님 안에서 지금 이것은 어떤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지 이것을 봐야 돼요. 이것을 본 사람은 100% 행복해질 수 있어요. 살면서 겪는 모든 어려움들을 주님께서 주시는 소명과 사명으로 가치롭게 만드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